애교송 그만 좋아해, 쓰레기 새끼들아. <laughs> 이런 것 좀 그만 좋아하라고, 이 쓰레기 같은 새끼. <laughs> 감사합니다. 진짜 말 더럽게 안 들어. 이 쓰레기 새끼. <laughs> 이 그지 같은 새끼. 나쁜 새끼. <laughs> 어제 어디 갔었어? 어? 어제 어디 갔었어? <laughs> 그렇게 나 버리고 노니까 재밌었어? 어? 재밌었냐고. 재밌냐? <laughs> 다른 년이랑 노니까 재밌어? <laughs> 아, 나보다 재밌어? 그래, 알았어. 너가 그렇다면 어쩔 수 없지. <laughs> 이런 거 좋아하는 거야? 변태 새끼.